이거 뭔지 설명하는 데가 없죠, 그죠? 근데 너무 얇죠. 이거 리뷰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래에서 하체로 이럴 것 같아, 이럴 것 같아 라고 보고서 그냥 단순하게 추측할 수 있는 부품은 아니에요, 사실은. NVH가 뭐 알루미늄 댐퍼, 부싱 그런 걸로만 잡는 게 아니라 거동에 제한을 줘서도 노이즈의 성격을 바꿔서 감쇄할 수 있다. 이 쇠를 가지고 어떻게 노이즈를 감쇄를 시켜요? 그럼 알루미늄을 달아야지, 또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이거가 현대자동차에 있는 이거는 잘 사실 모르겠어. 이거는 현대차의 이 샤시하는 친구한테 한번
요 부품 하나가 궁금하면 잠을 못 자. 이 부품이 나왔는데 이거 뭔지 설명하는 데가 없죠, 그죠? 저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모를 때는 잠을 자야지. <laughs> 잠을 자서 개발자를 꿈에서 만나야지. 이게 바디 보강용 아니냐고 누가 물어보셨잖아요. 바디 보강용 아닌가? 저도 뇌피셜로는 이게 바디 보강용처럼 보였어.
내가 기회가 되면 물어보도록.
근데 너무 얇죠, 이거. 이거 너무 얇지 않아요? 저게 바디를 보강하면 그 큰 차체, 2톤이 되는 차체의 바디 뒤틀림 강성이나 이런 강성을 보강하기에는 너무 얇아. 이게 정확해요. 소나타 디젤에도 있다. 이걸 물어봤더니 개발자를 그래서 꿈에서 만나러 가가지고, 개발자님 이거 왜 있는 겁니까? 너무 얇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뇌피셜하고는 전혀 맞는 부품이 아닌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이거를 낀 겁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예, 이거는 강성을 보강하기엔 너무 얇은 게 맞아요. 근데 이게 DH 모델 있죠? 그 제네시스 G80 옛날 모델에도 들어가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도 넣고요. 그 다음에 이 신형 제네시스에도 넣고 소나타에 있는 거는 제가 몰랐네요. 저는 제네시스 개발자를 만났습니다. 미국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꿈에서밖에 만날 수가 없어서 꿈에서 만나고 물어봤더니 자기는 제네시스를 개발하는 개발자라고 얘기를 해달라고 얘기하는 거를 가발을 쓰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게 말이 또 나와버렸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냐, 이게 도대체 뭐냐 그랬더니 다음에는 동커볼케 님도 꿈에서 한번 만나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DH 모델도 현재 스튜디오에 있는 사진을 보니까 있다. 요거다, 요거. 요거 혹시 아시나요? 요거? 잠깐 <laughs> 누가 튀어나왔다고요? 이게 정확한 모델을 제가 찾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엔시스도 아시고 참 여기 분들은 참 대단하시다 생각 들어. 자, 이게요 뭐냐면은 modal이라든지 structure analysis 해주는 겁니다. FEM 해가지고요. 뭐 이거에 대한 강의는 또 나중에 해드릴 때가 오겠지만, 자, 이걸 보면 제네시스가 이렇게 생겼다는 건 아니에요. 뭐 근데 차체가 이렇게 뭐 여기에 이제 subframe이 달리고 프레임이 달리고 뭐 이런 식이잖아요. 이거를 modal로 이렇게 돌려보면 이게 과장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크게 움직이는데요. 개발자들은 어디가 취약한지 빨간색으로 쳐지는 부분 있죠. 이런 데에 fatigue analysis, 피로도 해석 이런 걸로 보면 돼요. 피로 해석이나 뭐 진동 해석이나, 이건 이제 진동을 본 것 같은데요. 진동 지금 여기에 보시면 조그맣게 써 있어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에 보시면은 주파수별로 뭐 30Hz의 주파수일 때는 이쪽이 아래 위로 움직인다, 이쪽이 아래 위로 움직인다. 이게 뭐 80Hz일 때는 이 가운데 있는 보강재가 이런 식으로 트위스트가 된다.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파수 단위로 보여주는 강체의 해석이에요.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해요, 차체를 만들 때. 그런데 제네시스 같은 경우나 그런 이제 세단을 이렇게 주파수로 분석을 해보니까 얘 어떤 모드가 발생하냐면, 이렇게 보통 1차 모드는 bending 모드, 이렇게 bending 모드라고 하는 얘가 전체적으로 크게 이렇게 왔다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출렁출렁하는 1차 모드, 이런 것들이 있고요. 2차 모드는 전체 프레임이 꼬부라졌다 이렇게 이렇게 트위스트 되는 2차 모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제가 이걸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뭐가 1차고 뭐가 2차인지는 알 수가 없죠. 그죠? 그런다 뭐 이런 모드가 있어요. 그런 모드가 왜 분석이 필요하냐면 이게 되는 것들이 어떤 거랑 공진을 일으키면 굉장히 나쁜 멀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소리로 올 수도 있고요. 진동이 소리로도 오거든요. 그래서 이 모드 분석을 하다 보니까 이 축과 이 축에, 그러니까 제네시스 얘기하는 거예요. 이 프레임 지금 여기 보여주는 시뮬레이션은 그게 아니고요. 요 축과 요 축에서 어떤 모드가 발생하냐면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프레임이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이렇게 하는 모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큰 보강재는 필요 없고요. 그 움직임을 제어하는 브릿지가 필요한 거예요. 이거를 interim brace라고 아마 할 거예요. 한국말로 하면 중간 보강재 정도. 아까 얘기한 대로 채시의 강성을 보강하는 건 맞는데요. 이 뭐 운전할 때 느끼는 그런 강성, 그런 비틀린 강성 그런 거를 잡아준다기보다는 이제 진동 값을 이런 거를 이런 주파수가 나오는 것을 shifting 시키기 위한, 그래서 공진 같은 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있었다면은 얘가 움직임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커질 거 아니에요. 이만큼 커진다고 봐요. 이만큼 커지면 여기에 이렇게 잡아주잖아요. 만약에 얘를 잡아줄 경우에는 얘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그러면은 얘가 움직이는 파장이 다르니까, 움직임의 폭이 다르니까 주파수가 바뀌어요. 움직이는 거리가 길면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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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데 짧게 움직이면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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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촐싹촐싹 하니까 주파수로 따졌을 때는 이렇게 낮은 주파수에 있던 것이 높은 주파수에 가가지고 출렁출렁 출렁 하는 이런 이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붙여놓은 거라고 하는 거라고 대충 들었는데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맞는 거예요. 너무 내가 저기 했나? 이런 식으로 분석들을 합니다. 이게 이제 개발하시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십니다. 이게 이제 fatigue 분석, 그러니까 피로 강도 분석하시는 분들도 있고 진동 분석하시는 것도 있고 다양한 주파수를 변경, 여기 위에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파수를 변형함에 따라서 여기 뭐 32Hz에는 이런 모드, 뭐 그다음에 40Hz에서는 이런 모드, 67Hz에서는 이런 모드. 그러니까 모드가 이런 주파수에 따라서 계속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실험도 해봐야 되잖아요. 실험을 어떻게 하냐면 요건 이제 차체 전체를 붙인 거, 이게 이제 섀시 말고 바디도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쉬워 보이지만 이게 완전 노가다입니다. 이게 노가다. 이게 하나하나 하나 다 잘라가지고 아까 전에 FEM이라고 얘기했는데 또 설명 안 하고 넘어가면 또 그러니까 한국말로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유한 요소법. 이게 되게 어렵죠, 이름이. 요소가 그 오줌 싸면 나오는 요소가 아니고요. 영어로는 Finite Element Method라고 해가지고 Finite 뭐냐면은 유한한 element를 만든다. 요소가 이 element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물체를 겁나게 잘게 막 쪼개는 거예요. 하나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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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쪼개는 거야. 쪼개면 어떤 부품을 이렇게 쪼개가지고 그거 이렇게 조각으로 만들면은 하나하나에 대한 거동을 볼 수 있잖아요. 그거를 쭉 연결한 거예요. 그래서 옛날엔 컴퓨터가 약할 때는 이런 거 걸리면은 한참 오래 걸렸었는데, 그래서 저 대학 다닐 때만 해도 이거런 거 하나 분석하려고 이렇게 걸어놓고선 집에 갔다가 다음날 와가지고 어떻게 됐는지 결과 보고 이랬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좀 빠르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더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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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시죠. 그래서 요런 거동을 보는 거예요. 근데 요 거동도 보는데 이제 이거를 진동을 진짜 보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이제 가속도계도 또 달거든요. 가속도계는 센서잖아. 가속도계에서 달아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실선을 진짜 연결을 해가지고 하니까 이거 실제 평가하는 사람들하고 이거를 해석 평가하는 사람들 둘 다 노가다예요. 해석 평가하는 사람들은 이 포인트 포인트마다 가상의 센서를 달고, 실제로 평가하는 사람들은 여기다가 진짜 센서를 달아서 둘의 차이가 얼마나 벌어지는지를 계속 조율해가면서 맞춥니다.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에 빨리빨리왕 그 융통성 거기에서 나오는 거 있었잖아요. 시뮬레이션과 실제 결과를 맞춰보는 노력을 계속 해야 돼요. 이거를 계속 해가지고 맞춰야지 모델이 모델에서만 끝나면 정확한 답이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모델 시뮬레이션을 한 겁니다. 이거는 이제 얼마나 iteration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되고요. 요거를 어떻게 또 맞춰보냐면 ODS라는 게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움직이는 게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이죠? 오달수? 내가? 오달수에 내가 멤버 같다. 잠깐만. 아니, 내가 보이시죠? 조금 조금씩. 요게 진짜 센서로 잡은 거 이게 ODS니까 이게 뭐냐면 실제로 내가 이 이제 센서를 달아놓고 이게 보시면은 이거는 실제 시험 결과라고 보여지는데, 왜냐면은 복잡하지가 않잖아. 실제 시험은 많이 복잡하게 못 만들어요. 그래서 이 포인트 포인트별로 센서를 달아놓고 달린 거죠. 실제로 달리면서 들어오는 입력값을 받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받아가지고 아까 전에 평가한 이런 평가랑 이런 이제 컴퓨터에서 만들어 놓은 이런 모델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수정 보완을 해서 결국 이런 것이 탄생했다. 이런 것이 탄생한 거다. 그래서 요거의 목적은 강성이 아니라 주파수의 변환을 주기 위한 거였다. 노이즈, 진동, NVH 향상을 위한 NVH 향상품이었다. NVH가 뭐 알루미늄 뭐 이런 거 얘기했었지만 진동, 댐퍼, 부싱 뭐 이런 거 얘기했었잖아요. 그런 걸로만 잡는 게 아니라 무게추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럼 무게추로도 주파수를 변환하듯이 거동에 제한을 줘서도 진동이나 노이즈 성격을 바꿔서 감쇄할 수 있다. 이 쇠를 가지고 어떻게 노이즈를 감쇄를 시켜요? 그럼 알루미늄을 달아야지 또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고 그 목적, 부품만 보고 나무만 보고 자꾸 판단하면 안 되고요. 전체적인 바운더리, 제가 알루미늄 강의할 때 얘기 드렸잖아요. 알루미늄 소재만 보시면 안 되고 알루미늄이 어떻게 잡혀져 있는지 그런 것들을 봐야 된다. 이것도 지금 쇠인데 쇠 모양 뭐 이런 거를 보는 게 아니라 이게 어디에 붙어져 있는지 왜 붙여져 있는지를 알아야지 이거의 진정한 목적을 알 수가 있죠. 사실은 이런 거는 이렇게 한국에서 리뷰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래에서 하체로 이럴 것 같아 이럴 것 같아 라고 보고서 그냥 단순하게 추측할 수 있는 부품은 아니에요, 사실은. 그죠? 이런 것들은 개발자가 설명해 주지 않으면 사실은 좀 알기가 어려운 거죠. 제가 궁금해서 어떻게든지 답변을 구하고 싶었는데 다행히 꿈에 나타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답변 주신 우리 개발자분 감사합니다. 꿈에서 봐서 이름을 몰라. 어떻게 생겼는지도 기억이 안 나. 노이즈 종류가 여러 가지라서 제가 재료역학 전공자인데 부재를 단편적으로 해석하면 안 되죠. 그렇죠. 제가 알루미늄 때문에 할까 말까 해가지고 지금 싸움이 날까봐 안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무슨 트라이앵글 이렇게 땡 붙이면은 그 소리 나는 거를 감소한다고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진동을 저감한다는 테이프가 있어요. 그거를 뭐 서스펜션에다가 붙이면은 그 스프링에 붙이면 진동이 저감된다. 근데 계속이거든요.
아니, 개소리가 자꾸.
달수 형님 감사.
그거는 약간 왜 오달수가 또 나와. 그거는 가발을 쓰고서 리뷰를 하든지.
오달수 키읔키읔키읔.
<laughs> 오달수가 왜 자꾸 나와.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품을 가지고 조그만 단품에서 된다고 전체 차에서 된다고 이렇게 확대 해석하는 거는 조심해야 돼요. 조심. 약간 주식으로 따지면 차트에서 이렇게 보여줬다고 한 번 차트 맞았다고 그것이 다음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거, 그것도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그건 좀 안 비슷하다. 아무튼 이런 거 궁금해 하시지 않으셨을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제가 궁금했는데 구독자님들도 궁금하신 분이 있을까 해서 갖고 왔습니다. 이 부품이 이제 나오면은 다른 방송에서 또 하체 리뷰를 하실 때 그런 얘기가 나오면 아, 미생이 했던 거예요 하고선 댓글을 자주 달아주시면 제 채널도 광고가 좀 되겠죠. 자, 뭐가 천재죠? 아, 다른 채널에서 광고해서. 자, 이제 모달은 여기에서 끝내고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